기억하시는 분들은 기억할 겁니다. 에이치엘비를 제가 사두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거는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한 번 더 설명해 드릴게요. 에이치엘비는 이 패턴상으로도 굉장히 좋은 형태라는 겁니다. 기술적으로도. 지금 제약 알테오젠, 삼성바이오로직스 뭐 여러가지 제약주들이 신, 유한양행 등 신고가를 향하고, 하, 향해가고 있는 친구들이 많잖아요. 근데 에이치엘비도 어떻게 보면은 코스닥에서 제약의 시총이 꽤 센 친구입니다. 그래서 이 친구도 심상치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일단 소식은 준비가 돼 있죠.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두 개에 대한 이제 승인이 동시에 이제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주가가 잠깐 흔들렸는데, 아마 항서제약에서도 물론 미국에 좀 견제를 받고 있지만 실제로 이게 뭐 도움이 된다라고 하면은 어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에프디에이에서도 함부로 자기 마음대로 뭐, 뭐 탈락을 시키거나 이렇게 할 수는 없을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결국에는 움직이게 될 거고 승인을 받을 거라고 저는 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술적으로 봤을 때도 이제 cup and holder의 형태가 아주 짙죠. 아주 짙죠. 그러면은 우리가 예전에 제가 여기서 추천 한번 드렸었던 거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이렇게 한번 올라갈 거라고. 그래서 에이치엘비는 십일만 원에서 십만 칠천 원 사이에서 무조건 매도해라고 일 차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여러분들에게도 수익을 안겨드렸던 종목입니다. 저희 구독자 천 명 이벤트라 해가지고 그래서 드렸던 거고, 이제 여기서는 무조건 팔고 뒤도 돌아보지 말라 라고 얘기를 했던 게 적중이 됐고, 지금 이 이후에 조정이 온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그게 가장 궁금하실 건데, 결론적으로 목표가는 똑같습니다. 제가 이전에 설명드렸던 십만, 십칠만 원 라인까지는 간다라는 거예요. 왜, 왜 그렇냐? 지금 에프디에이 승인에 대한 거는 거의 뭐 한 칠, 팔십 퍼센트 조금 승인이 날 거라고 좀 생각을 해도 무방할 것 같고, 기술적으로 봤을 때도 cup and holder의 형태를 아주 짙게 만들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cup and holder의 형태입니다. 이렇게 월봉상에 아주, 주봉상에 아주 크게 이런 패턴이 나타난다라는 거는 신뢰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신뢰성이. 그래서 여기 컵 헤드라인, 여기 딱 컵 라인, 딱 끊기는 이 라인부터 여기 위에까지 <clears throat> 이, <clears throat> 이 컵의 크기만큼 올라간다라는 차트의 이론이고요. 실제로 이렇게 막 올라가는 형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하나하나 다 설명해 드리려면 끝도 없는데, 일단은 이렇게 좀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 여기는 목표를, 목표치를 달성하기 위해서 조금 짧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한 개의 파동 A, A, B, C, B, C 이런 형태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패턴 다 소진되고 나면은 어, 이 뭐 그 리보세라닙에 대한 뭐 승인이 일어나든 뭐든 지옥을 맛보게 될 겁니다. 그러면은 한 개의 패턴이 완성이 되고 어, 차익 실현할 거 싹 다 하면서, 그러니까 이때가 아마 승인을 바라고 있는 그 시점이겠죠. 그래서 사람들이 와 이거 미친 듯이 가겠구나 라고 투자를 엄청나게 하는 순간부터 이제 에이치엘비는 지옥을 맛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저점 대비, 저점 대비 거의 뭐 팔천 퍼센트 가까이 올라가는 어, 이 상태에서 세력들은 충분히 어, 먹을 만큼 먹고 빠져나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치엘비는 지금이 기회다. 지금이 기회고 어, 십칠만 원 선까지 목표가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호주님 내일 뵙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에이치엘비는 여전히 좋다. 어, 요거는 계속 가져가셔도 되고 어, 추매를 해서 더 들고 가셔도 상당히 괜찮은 주식이다 라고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음. 오늘 계속 자꾸 침이 넘어가.